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좀 점잖게 나왔냐면요, 오늘 만날 도구는 너무 방방 뛰면 안 되는 도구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도구는요, 바로 스텝롤이라는 도구입니다. 스텝롤은 어떻게 생겼냐? 바로 이렇게 기다랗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있는 스텝롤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자, 먼저 처음 바닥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바닥에 놔서 우리 친구들이 걸어가게 되는데요. 딱 보면 뭐야, 여기 걸어가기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스텝롤은 굉장히 힘든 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긴장감이 생길 거예요. 바닥에 놓고 끝까지 조심조심 미끄러지지 않고 걸어가면 1단계 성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두려움도 없어졌겠다. 2단계로 넘어갑니다. 2단계는요, 이렇게 스텝롤을 조금 뭉쳐요. 뭉친 다음 바닥에 놓습니다. 바닥에 놓으면 이렇게 언덕이 생기게 되겠죠. 자, 여기는 언덕을 넘어보는데, 자, 여기 우리 친구들한테는 이 언덕이 63빌딩보다 높아 보일 수 있어요. 자, 조심조심 걸어가 봅니다. 자, 여기 언덕에는 정말 더 흔들거리기 때문에 조심조심 걸어가게 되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 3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3단계는 울타리 만들기입니다. 자, 울타리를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만들게 되죠. 자, 만든 다음에, 자, 잠시만요. 자, 울타리를 만든 다음에요, 이제 이 사이를 우리 친구들이 지나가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있는 울타리는 살짝만 건드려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거북이처럼 엉금엉금 엉금엉금 지나가기도 하고요. 이 울타리가 더 좁아져요. 더 좁아져서 일어나서 이렇게 사이를 건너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과 늑대가 나타났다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 자, 여기 울타리를 조금 길게 만듭니다. 길게 만든 다음에, 자, 우리 친구들은 여기가 울타리 아니라고 가정했을 때 밖에서 신나게 뛰어노는 거예요. 음악에 맞춰 뛰어놀다가 제가 늑대가 나타났다라는 목소리가 들리면 우리 친구는 여기 있는 안에 들어가서 숨어요. 그러면 제 선생님은 늑대가 되어서, 아니, 여기에 분명히 예쁜 동물 친구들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간질간질 여기 있나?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놀아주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활동할 수 있는 스텝롤을 만나봤습니다. 다음 도구 때 만나요. 안녕!